상생상극론과 간지의 특성. 오행은 목화토금수로 이루어지며 우주의 삼라만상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상생관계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이며 상극관계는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입니다. 이러한 이치란 우리의 생활과 전혀 별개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 이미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생과 상극의 관계를 이해하기 쉽도록 연관지어 알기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상생이란 목은 자신을 태워서 불을 만들고 불은 모든 것을 태워서 흙으로 만들고 흙은 다져져서 쇠가 되고 쇠는 단단해져서 나중에는 녹아 물이 된다는 상생입니다. 상극관계는 자신을 생하는 오행이 자신이 생하는 오행을 극하는 관계로 놓여 있습니다. 즉 목은 화를 생하는 것이고 화는 토를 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화를 생하는 목과 화가 생하는 토는 서로 상극관계로 이루어집니다. 즉 목극토하고 토극수하고 수극화하며 화극금하고 금극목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극의 이치를 생활과 연관지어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목은 땅을 파헤치고 양분을 빼앗아가며 목극토 흙은 물의 흐름을 막아버리고 토극수 물은 불을 꺼버리고 수극화 불은 금을 녹여버리고 화극금 금은 나무를 잘라버린다. 금극목 이것이 기본 이론의 상생과 상극입니다. 또한 위에 설명한 바와 같은 관계를 벗어난 역극과 역생의 관계 또한 성립합니다. 역극의 관계란 목이 토를 극하려 하나 극을 받는 대상인 토가 너무 강하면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릴 수 없어 시들어 죽고 맙니다. 목극 토가 역극을 당하여 토극목이 되는 관계를 역극이라 합니다. 상극관계는 극을 당하는 대상이 너무 강하면 극하려는 대상이 오히려 역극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상생의 관계도 오히려 역생의 관계가 성립합니다. 그러나 일단은 상생과 상극의 이론을 완전히 숙지한 후에야 역생과 역극의 관계를 접해야 혼란이 가중되지 않듯이 상생과 상극의 기본적인 관계를 완전히 파악해야 됩니다. 그런 연후에야 비로소 반드시 금은 나무를 이기는 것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단단한 거목은 칼의 날만 상하게 하고 목극금 태양은 도리어 물을 말라 버리게 하는 화극수 등의 역극의 이론과 흙이 너무 많으면 쇠가 묻혀버리며 토다금물 약한 불에 나무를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오히려 불이 꺼져버리고 목다 화식 물이 너무 강하면 나무가 떠내려가고 수다목보 등의 이치입니다. 이처럼 어느 한쪽의 오행이 강하면 다른 오행이 피해를 입게 합니다.
따라서 명리학이란 오행의 균형을 파악하여 감정하는 것이고 용신이란 오행의 불균형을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일컫는 말입니다. 오행이란 목화토금수를 가리켜 오행이라고 하며 명리학의 기초가 되는 것도 바로 오행입니다. 오행을 음과 양으로 나누면 10가지가 되며 우리가 사는 세상도 하늘과 땅이 있듯이 하늘을 천간이라 하고 땅을 지지라 합니다. 하늘에 비유되는 천간에는 동서남북과 중앙에 위치한 오행의 음양을 합친 10가지가 있고 지지에는 12개의 오행이 존재하는데 그것은 동서남북에 각기 2개씩의 오행이 존재하여 8개가 있고 중앙인 위와 아래에 각기 2개씩 자리한 4개를 합하여 총 12개가 됩니다. 그것을 도표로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목의 오행으로서는 동쪽을 나타내며 갑을, 인묘가 있고 화의 오행으로서는 남쪽을 나타내며 병정, 사오가 있고 금의 오행으로서는 서쪽을 나타내며 경신, 신유가 있고 수의 오행으로서는 북쪽을 나타내며 임계, 해자가 있으며 하늘의 중앙을 나타내는 오행은 토로서 무기가 있고 땅의 중앙인 상하를 나타내는 오행에는 습한 토인 진축이 있고 마른 토인 술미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오행의 특성을 완전히 외워 숙지해야만 비로소 사주 명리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천간은 10개가 있습니다. 목은 그 본성이 인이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목이 지나치게 강하거나 부족하면 불인불인이 되는 것입니다. 목의 음양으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양갑나무, 기둥, 추진력, 뻗어나가는 기운, 음을 화초, 곡식, 꽃나무, 넝쿨, 지구력, 적응성. 화는 밝음으로서 그 본성을 삼줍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분명하게 처리됩니다. 이를 일러서 예예라고 합니다. 그러나 태과하거나 불급하면 또한 무례하기도 한 것이니 지나치게 불이 많으면 성격이 급하고 경솔하며 무례하게 된다고 합니다. 양평 태양, 강함, 예의, 선명함, 음정 촛불, 학자, 희생, 봉사, 헌신, 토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으니 믿음과도 상응됩니다. 믿음이란 신용, 신용과도 같은 말입니다. 흙은 또한 부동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의 기운이 왕성하면 믿음과 신용이 있으며 토가 태과하거나 불급하면 참을성이 없고 신용이 없으며 자칫 고독하고 폐쇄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양무 높은 산, 고독, 신의, 음기 전원, 농토, 낮은 야산. 금은 만물 중에서 가장 강한 성분입니다.
그리고 의리의리를 가장 중히 여깁니다. 또한 금은 추위와 더위에 민감하게 작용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금은 불로 재련됨을 필요로 됩니다. 따라서 금이 적당히 불에 의한 재련을 받았으면 기물로 완성되어 쓰임새가 많지만 태과하거나 불급할 때는 의리를 벗어나 냉정하고 인색하며 표독한 특성이 나타납니다. 양경바위, 강인함, 인내, 살기, 천진함, 음심보석, 냉정, 표현 욕구, 수는 만물을 적셔주는 물은 항상 움직이기를 좋아됩니다. 언제나 같은 자리에 머물기를 거부하니 머물면 썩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많기 때문에 지혜롭기도 하지만 태과하거나 불급하면 음모가 많으며 모사에 능한 사기꾼 등의 오해도 받줍니다. 또한 수가 많으면 남녀를 불문하고 색정에 밝은 경향이 있으며 고정적이지 못하고 항상 유동적이라 심신이 불안정하며 떠도는 방랑벽도 있습니다. 양, 임바다, 호수, 도량이 넓음, 지혜로움, 음계낸물, 이슬비, 유동적, 궁리가 많음, 십간과 십이지론 지지는 12개가 있습니다. 인 양기가 지표를 뚫고 올라오는 것과 같고 태양이 떠오르는 동방을 뜻됩니다. 나무의 뿌리와 같습니다. 오행 중목이며 동물로는 호랑이를 의미합니다. 묘 만물이 땅 위로 솟아올라 두 줄기로 갈라지면서 성장하는 것을 뜻됩니다. 화초 식물의 뿌리와 같습니다. 오행 중목이며 동물로는 토끼를 의미합니다. 진 만물이 기지개를 피며 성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곡식을 재배할 수 있는 흙과 같아 습한 토라 화를 능히 설기할 수 있습니다. 오행 중토이며 동물로는 용을 의미합니다. 사체는 음이나 용은 양으로 장간의 병화가 정기입니다. 따라서 태양을 의미하며 지상의 열기가 투사되어 양기가 극에 달한 것과 같습니다. 오행 중화이며 동물로는 뱀을 의미합니다. 오체는 양이나 용은 음으로 지장간의 정기에는 정화가 정기이므로 촛불로 비유합니다. 또한 오는 동물로는 말로 표현되므로 말은 지는 것을 싫어하고 성격이 온순하나 급하고 덤벙거리기도 됩니다. 오행 중화이며 동물로는 말에 해당됩니다. 미결실을 맺기 위해 성장이 중지되고 나뭇잎이 단풍 들고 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폭염철에 뜨거워진 흙과 같으며 수의 기운이 전혀 없는 건조한 조토입니다. 오행 중토이며 동물로는 양을 의미합니다. 신 만물이 성장을 억제하고 영양분을 축적하고 응고시켜 결실을 맺는 것과 같습니다. 땅속의 광석과 같습니다. 오행 중금이며 동물로는 원숭이에 해당됩니다.
이후 열매 맺음을 완료하였으니 목적과 결과를 모두 이루어낸 것과 같습니다. 금은 보석과 같습니다. 오행 중 금이며 동물로는 닭에 해당됩니다. 술 만물의 생성일 때가 모두 끝나고 다음 대를 잇기 위한 종액을 간직한 것과 같습니다. 1년의 농사를 끝내고 쉬는 땅과 같습니다. 오행 중 토이며 동물로는 개에 해당됩니다. 해의 종액을 잘 보관하고 있다가 봄이 되면 싹을 트기 위한 준비 기간과 같습니다. 핵이라는 뜻과 같은데 만물이 일생을 마치고 다음을 위한 열매의 씨앗과 같습니다. 오행 중수이며 동물로는 돼지에 해당됩니다. 자 양기가 싹 트는 것을 말하고 아기를 잉태하는 것과 같습니다. 깨끗한 물을 상징됩니다. 오행 중수이며 동물로는 쥐에 해당됩니다. 축 귀중한 생명체를 두 손으로 꼭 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얼어붙은 땅과 같으며 습한 토입니다. 오행 중 토이며 동물로는 소에 해당됩니다.